몇 년간 소문만 무성했던 타이거우즈가 출시하는 스크린 골프가 드디어 다음 달 첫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비롯한 다양한 플랫폼에서 이미 유명 선수들이 스크린 골프를 테스트하고 있는 다양한 영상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정보들을 다 모아서 경기는 언제부터 하고 어떤 선수들이 나오고 장비는 어떤 걸 쓰는지 등등 티지엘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TGL 골프는 여섯 개 지역을 연고로 한 여섯 개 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팀은 PGA 투어 유명 선수 네 명을 한 팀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경기 방식이 일반적인 골프와는 조금 다른데요. 삼 대 삼으로 아홉 홀을 경기하는 트리플, 그리고 일 대 일로 여섯 개 홀을 경쟁하는 싱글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각 팀은 트리플 경기를 진행하기 위한 선수 세 명을 선발합니다. 선수 세 명은 일 번 홀부터 구 번 홀까지 정해진 순서에 따라 게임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싱글에서는 세 명의 선수가 각각의 홀을 맡아 상대편 팀과 매치 플레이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여기서 약간의 도박적인 요소가 가미되는데요. 해당 홀의 점수를 두 배로 늘릴 수 있는 바로 해머라는 시스템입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정보에 의하면 이 해머라는 시스템은 게임 플레이 도중에 해머를 가지고 있는 팀이 원하면 해머를 발동할 수 있는데요. 우리 팀이 유리한 상황에서 해머를 발동하면 상대방 팀에게 압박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머를 사용하면 해머를 사용한 홀의 점수는 일 점에서 두 배인 이 점이 됩니다. 만약 우리 팀의 티샷이 정말 좋은 곳으로 가서 이렇게 해머를 사용한다고 하면 상대방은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해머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러면 홀의 점수가 두 배가 되고, 만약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해당 홀은 몰수패 처리가 돼서 해머를 사용한 팀이 일 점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번 홀에서 우리 팀이 해머를 사용하면 해머의 사용권은 반대팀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다음은 롱게임을 할 때 사용되는 스크린 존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경기장으로 사용될 소파이 센터는 현재 완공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그 크기가 미식축구장 하나의 크기와 거의 맞먹습니다. 그중 절반이 이 스크린 존인데요. 스크린 존은 우리가 일반 스크린 골프를 칠 때와 마찬가지로 페어웨이, 러프, 그리고 샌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GL 골프에서 강조하는 이 대형 스크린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그 크기가 무려 일반 스크린의 스물네 배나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타석과 스크린의 거리가 멀어서 일반적인 스크린 골프와 또 다른 차이를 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 롱게임 안에서도 먼 거리와 가까운 거리는 서로 다른 타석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런 차이를 모아서 게임에 더 큰 몰입감을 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크린 존에서 먼 거리를 플레이하고 공이 목표로부터 오십 야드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제 이 그린 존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 그린 존 크기만 농구 코트 네 개를 붙여놓은 것과 맞먹는데요. 심지어 이 그린 존이 삼백육십 도로 회전하면서 여러 가지 그린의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실제 공개된 영상을 보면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그린이 돌고 있고요. 퍼팅을 하는 그린 구역은 바닥 경사를 조절할 수 있어서 하나의 그린으로 수백 수천 가지의 그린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TGL 골프는 스피드한 게임을 위해서 경기에 shot clock 타임아웃 제도를 도입했는데요. 모든 선수는 샷까지 사십 초의 시간이 주어지고 이를 넘길 시에는 한 샷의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만약 시간이 부족할 것 같으면 타임아웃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타임아웃이 받아들여지면 팀원 간의 작전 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타임아웃은 세션당 최대 두 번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TGL 골프에는 미국의 패트릭 캔틀레이와 우리나라의 김주형 선수가 대표적인 슬로우 플레이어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사십 초 시간 제한을 어떻게 이겨낼지도 주목해볼 만합니다. 다음은 경기에서 사용될 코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TGL 골프는 현재까지 대회를 위해서 약 스무 개가 넘는 코스를 만들어서 제공했는데요. 대부분은 정상적인 코스랄까요? 실제로 있을 법한 코스도 있는가 하면 이런 스피어 같은 가상 공간이 아니면 절대 존재할 수 없는 코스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코스가 있으면서 생길 장점이라고 하면 뭐 PGA 대표 선수들이 이렇게 어려운 코스를 딱딱 공략해내는 뭐 그런 쾌감을 느낄 수 있겠고요. 뭐 반면에 단점이라고 한다면 어, 실감나는 스크린 골프라고 해서 봤는데 어, 막상 보고 나니 이렇게 비현실적인 코스를 사용한다고 하면 그런 부분에서 몰입감이 조금은 떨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솔직히 처음에는 반감이 들었는데 좀 더 생각해보니까 뭐 골프존 스크린의 마스터즈 엘프로 같은 맵들은 일반인분들도 많이 좋아하시고 선택하시기 때문에 뭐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흥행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여태까지 공개된 정보들을 통해서 TGL 골프에 어떤 것들이 적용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TGL 골프에서 사용되는 골프 시뮬레이터는 바로 이 풀스윙 장비인데요. 다만 조금 의아한 건 타석은 여러 곳인데 제가 보기에는 설치된 시뮬레이터가 딱 하나처럼 보이거든요. 천장에 있을까 싶기도 한데 천장 층고가 많이 높아서 사실상 어려울 것 같고, 타석 앞에 놓여있는 이 장비인가 싶다가도 풀스윙 키트는 매번 타석 뒤에 놓여졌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페어웨이 매트 뒤에 설치된 이 풀스윙 장비가 시뮬레이터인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영상을 확인해보면 어, 앞쪽에는 판 여섯 개가 보이는데 이게 각 타석을 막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어, 빌리 호셸 선수가 플레이하고 있는 이 모래가 실제 오거스타 내셔널의 모래를 가져왔다고 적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 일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TGL 골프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섯 개 팀이 경쟁하는 구조인데요. 정규 시즌에는 각 팀이 다섯 번씩 총 열다섯 번의 경기가 진행되게 됩니다. 경기의 승패에 따라 각 팀은 정해진 승점을 받게 되는데 우리에게는 조금 생소한 아이스하키의 규정을 따라와요. 그래서 연장전 또는 일반적인 승리는 이 점, 그리고 연장전에서 지면 일 점, 그냥 지면 영 점을 받게 됩니다. 정규 시즌이 끝나고 각 팀의 승점에 따라 순위를 부여하는데요. 이때 승점이 같으면 승리한 홀수가 더 많은 팀이 높은 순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여섯 개 팀 중 네 개 팀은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는데 준결승과 결승을 통해 시즌의 최종 챔피언을 가리게 됩니다. 어, 여섯 개 팀의 팀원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로리 맥길로이가 있는 보스턴 커먼 골프팀이나 타이거 우즈와 김주형 선수가 있는 주피터 링크스 골프클럽이 어, 특히 눈이 가고 응원하게 될 것 같습니다. 경기는 현지 시간으로 매주 수요일 저녁 아홉 시에 있는데요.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목요일 오전 열한 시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현재까지 공개된 TGL 골프의 거의 모든 정보였는데요. 이제 일월 칠일에 첫 번째 경기가 진행되니까 이제 약 이 주밖에 안 남은 셈이 됐습니다. 피지에이 투어의 간판 스타들이 플레이하는 스크린 골프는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제이티비씨 골프에서 중계를 한다고 하니깐요. 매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놓치지 마시고 꼭 경기 시청해보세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